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데이터 값을 좀 잘 보시고 정비를 하셔야지, 모터 떼고 교환하는 거는 사실 무의미한 정비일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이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X3. 와, 이거 고장 코드 찾기 쉽지 않은 차가 하나 들어왔어요. 제가 이 차를 살짝 봤거든요. 와, 이거를 고칠 게 좀 많다 보니까, 요즘에 막 진짜 너무 경기가 안 좋아서 뭐 이것저것 수리를 요청을 드리면은 어휴, 수리를 안 하시고 그냥 뭐 저 세상으로 보내는 차들이 의외로 몇 대가 있어요. 근데 오늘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참 고장 코드 찾기 어려운 코드가 하나 들어왔어요. 일단 볼게요. 엔진 체크등이 들어와서 고객님이 여성분이신데 좀 불안하셔갖고 견인해서 입고를 해드렸어요. 저희 가까운 동네라서 입고를 시켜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어떤 코드가 뜨는지. 미입자 필터, 터보차저 배압 센서, 이거 접지 단락은 내가 테스트한다고 뗀 거고, 촉매 후단 산소 센서, 터보차저 전 배압 센서 신호 역학이 타당하지 않습니다. 배기 압력 센서, 그리고 기단 시스템이 너무 높고 낮음 다 떠요. 공기질량계가 높다 낮다 다 뜨고, 터보전 배압 센서 충전하면 주변에 비해 타당하지 않음. 배압 센서 쪽 관련된 코드가 많이 뜨는데, 그리고 기단시스템 공기질량계 일전에 한번 얘기했죠. EGR 쿨러가 막혀도 그런 수가 있고, EGR 바이패스 진공 호스가 터져도 그런 경우가 있고, 솔레노이드 밸브 망가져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점검 순서는 찬찬히 해서 확인해 봐야 돼요. 근데 기단시스템 경고등이 뜨는 게 이 배압 센서 때문에 뜰 수도 있어요. 근데 배압 센서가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좀 드물어요. 제 개인적 판단에는 좀 드물긴 한데, 배압 센서를 어떤 식으로 좀 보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동을 좀 걸어서 배압 센서가 실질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아니면 반응 속도가 늦은지 빠른지 그걸 한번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게 또 타시다 보면 간헐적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심하게 좀 문제된 차들은 바로 들어오는데, 이 고장 코드를 지우고 한번 타보시라고 얘기를 하면 한 일주일 이상 타시다가 경고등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은 보자고요. 이게 지금 공기질량계 높다고 하는 거는 에어 플로우 센서 값이 아마 개비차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마 동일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정상 범위인데, 잠깐만. 지금은 정상 범위인데 아마 간헐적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미입자 필터는 이 정도면 정상으로 봐야 되고, 차압도 이상이 없어 보이고, 차압값도. 배압 센서를 한번 볼게요. 배압 센서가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가속을 하면 얘가 바로 올라가 줘야 되거든.
이게 반응이 굉장히 늦네. 한 1600 정도까지는 올라가줘야 되는데 가속을 해도 안 올라가네. 그럼 센서가 진짜 불량이든가 아니면 다른 문제가, 봐봐요. 지금 이제 바로 뜨네. 이게 에어플로우 값 규정값하고 이렇게 같이 가면은 지금 안 돼요. 뭐 공기 질량이나 이런 쪽에 문제가 있어. 근데 이게 EGR 쿨러가 막혀도 그럴 수가 있고, 바이패스가 문제가 돼도 그럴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이 배압 센서도 잘 봐야 돼. 이것 때문에 이거 뜨는 경우도 많아요. 일단은 제가 금방 뜨니까 고장 코드를 한번 지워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고장 코드를 한번 지워볼게요. 볼게요. 지금 봐봐. EGR이 제어값이 이상하게 들어가니까 공기질량계가 같이 따라 들어가요. 이게 계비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EGR 편차 때문에 얘가 계비 차이가 있는 거예요, 공기질량계가. 근데 이렇게 되면은 기단시스템 관련된 경고등이 무조건 뜰 거예요. EGR 값도 좀 이상하죠? 예? 배압은 안 올라가고 반응이 엄청 늦고, 어? 이걸 잘 봐야 돼요. 이게 진짜 무조건 되고 고장 코드 뜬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봐봐. 기단시스템 너무 낮음. 응? 뜨죠? 냉각수 온도 센서, EGR 냉각기 온도 센서, 이거는 잘 모르겠고, 일단 이건 이게 바로 뜨죠, 그죠? 일단 이거를 원인을 잡아야 돼. 아, 이거는 대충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이트도 이거 PPF가 너무 오래돼갖고 이거 다 닦아줘야겠다. 아주머니 이거 귀찮으셨는지 안 닦으셨네. 근데 일단은 DPF는 제가 봤을 때 이상이 없어요. 근데 일단은 배압 센서 이렇게 쭉 타다 보면 배압 센서까지 경고등이 들어올 거야. 응? 근데 기단시스템 관련돼 갖고 예전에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걸 했는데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데이터를 잘 봐야 돼요. 뭐 EGR 쿨러만 클리닝해갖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될 수도 있어요, 거의 통상적으로. 근데 거기에 관련된 모든 걸 다 보셔야 돼. 다 보셔야 돼. 뭐 진공, 뭐 기타, 솔밸브, 배압 센서, DPF 흡기, 뭐 기타 여러 가지 다 봐야겠죠. EGR도 봐야 되고. 오늘은 이 차는 한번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고, 이 차량이 지금 또 고객님이 요청한 사항이 좀 많은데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도 다 됐고, 뒤쪽에 등속 조인트 부트도 터졌고, 활대 링크도 깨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일단은 <laughs> 말씀을 드려보고, 요거 수리하는 것까지 해서 금액이 아마 좀 나오겠죠? 대략 예상 금액이 한 200만 원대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뭐 클리닝 진행하고 뭐 기타 원인 잡고 하면은 패드 디스크, 그 다음에 뒤에 등속, 그 다음에 뒤에 링크, 뭐 이렇게 하면 한 그 정도 선은 나올 것 같아요. 200만 원 정도 내외로 나올 것 같은데, 요즘에는 다들 고객님들이 금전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시니까 최소한으로 한번 해서 한번 볼게요. 한번 뒤에 여기 보면은 부트 고무가 아예 다 찢어져 갖고 찢어진 지 상당히 오래됐고, 여기 보면 링크가 하나가 아예 일로 와. 이게 박살이 나갖고 휠에 이렇게 긁고 다녀. 그리고 타이어도 지금 엄청나게 짱구졌어요. 지금 이렇게 아마 <laughs> 이렇게 짱구도 많이 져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볼록볼록하죠. 소리도 많이 났을 것 같아. 요거 문짝도 판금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시 맡기신대요. 이 뒷범퍼하고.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요거하고 이 패드 디스크는 다 달았어요. 제가 뜯어서 나중에 보여줄게요. 브레이크는 그래도 안전상 좀 위험하니까 교체를 해야 되고, 일단 고장 코드 원인을 잡고 나서 이쪽을 최소한으로 해드려야지 나머지 거 수리를 좀 진행하는 방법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먼저 해봐야 될 게, 뭐 당연히 진공하고 쿨러하고 다 봐야 되는데, 일단은 최초에 들어왔을 때 배압 센서 관련된 게 좀 뜨잖아요. 이게 부스터 압력이 낮아도 배압 센서가 뜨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많아요. DPF 막혀도 뜨는 경우도 있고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뭐 일단 제가 점검을 했을 때는 솔레노이드 밸브는 크게 이상 없어 보이고, 차압도 이상이 없어 보이고, 터보도 크게 이상은 없어 보여요. 근데 이제 매니폴드에서 나오는 배압 센서인데, 요걸 한번 볼게요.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잘 안 풀리거든 사실은. 근데 얘는 잘 풀리더라고 다행히. 이거는 약간 좀 드문 케이스의 증상 중에 하나인데, 일단 뭐 보세요. 이렇게 풀리는 타입이 있고, 이렇게 배압 센서가 이런 타입도 있고, 그냥 호스 꽂히는 타입도 있어요. 일단은 좀 카본이 좀 많죠? 요거를 좀 닦아 갖고 입을 한번 풀어볼게요. 막혔어. 이 관이 막혀. 요런 타입이 있고, 이게 호스도 약간 지금 X6 같은 경우는 550D는 호스가 이렇게 된 타입들도 있거든요. 고기도 잘 막혀요. M550D, X6, 뭐 X5 550D 거. 지금 보면은 구멍은 안 막혀 보이는데, 그지? 요 안에 실질적으로 안이 꺾인 데 카본이 많이 끼다 보면은 이렇게 막힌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요것도 필히 항상 점검을 해요. 얘가 제어를 못하니까 EGR 편차값도 이상하고 다 제어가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얘가 압력을 측정을 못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유심히 잘 봐야 돼요. 이게 센서를 무턱대고 이렇게 봐서 아, 그냥 안 막혔으니까 센서 바꾸면 되겠네. 바꿔도 또 먼 산으로 갑니다, 이게 진짜. 일단 한번 뚫어볼게요, 제가. 그러니까 막 기단시스템 해도 해도 안 잡힌 차들은 이것도 점검해봐야 돼. 공기질량계 이상 있는 차들, 안 잡힌 차들, 이거 배압 센서 무조건 바꿔도 안 되는 차들은 이 파이프 안에를 봐야 돼. 이 파이프하고 부품이 따로 나오거든? 안 나오잖아. 여기 나오지 마. 그래도 안 뚫려. 아예 안 나오지. 이게 봐봐. 에어 눌렀는데 안 나오지. 에어 들어가고 있어요. 안 나와. 야, 이러니 이거 찾을 수가 있냐, 이거. 그러니까 뭐 EGR 쿨러 클리닝 해봐야 안 되고, 뭐 흡기 클리닝 해봐야 안 돼. 근데 이게 막혔으면 DPF도 사실은 좀 점검을 해줘야 되는데, 요즘에 DPF 관련돼갖고 클리닝이 좀 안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강제 재생을 하든가 해야 되고, 제가 생각에는 일단 요걸 뚫어야 되고, 그 다음 흡기에 아마 카본이 굉장히 많이 껴있을 것 같아요. 그 EGR 쿨러도 클리닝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센서는 교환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뚫어보자. 아, 여기 인사 좀 한번. 우리 인사 좀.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저 친구는 뭐냐면은 우리 메르카바 오산점이 하나 생깁니다. 경기도 오산 쪽에 생겨가서 지금 이제 오픈 직전에 저희 쪽에서 좀 더 많은 경험을 해보려고 지금 오고 있어요. 브랜뉴 레이싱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laughs> 이게 그 브랜뉴 레이싱이라고 CJ 슈퍼레이스 나가는 스톡 카 차량 해주는 그 메인 메카닉들이에요. 그래서 차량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 좀 더 부족한 부분이 있어갖고 저희 쪽에 와갖고 교육을 좀 받고 있어요. 뚫려라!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꽉 막혔나 본데? 망치로 때려줄까? 카보나 떨어져라. 완전 막혔는데? 잠깐만요. 이거 좀 불려 놓을게요. 나오지가 않아.
야, 이거 꽉 막혔는데 어떻게 뚫지? 또 잘라? 일단 불리자. 왔다, 어딨어, 왔다. 왔다를 알아듣는 사람이 있네? 왔다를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 뚫렸다. 역시 왔다야. 어? 어? 아, 그래도 생각한 만큼 시원찮아. 완벽하게 뚫리진 않은 것 같아. 좀 더 불려놔요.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진단하기 힘든 차들이 많지. 흰나통에 담아놓을까? 흰나통에 담아놓을까? <laughs> 한 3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저거 일단 보고 테스트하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흡기 클리닝하고 EGR 쿨러는 클리닝하고 패드 디스크 좀 같이 한번 교체 한번 해볼게요. 어우, 돌려주는 센스 역시 역시. 연장이나 고철이나 치워야겠다. <laughs> 아, 우리 저거 볼까? 다 됐는지?
아니, 봐야죠, 이제.
이거 좀 치우고.
뚫렸는지.
세척이 안 된 것 같은데? 몰라, 신나게 다 담가놨는데 시원찮은데? 응. 이게 카본 덩어리가 녹질 않나 봐. 아, 이게 좀 여자처럼 잘 꺾이면 좋은데.
여기가 막혔어. 돌아버리겠네.
꼬챙이 없을까, 정아?
그 철사 브러쉬 있으면 좋을 텐데.
더 막힌 것 같은데? 더 막혔는데? 더 막혔어. 한번 뚫어봐봐. 시원하게 좀 뚫어줘. 그것만 하면 해결되는데.
괜찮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와, 나와, 나와.
어,
빨리.
오!
오, 와, 뚫렸다.
확 뚫렸어요.
이제 확 나온다, 이제.
확 나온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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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Thank you.
잘 꼈네.
아, 아이고 속이 시원하다.
<laughs> 아마 소리가 달라.
야. 아, 엄청 끈적거린다. 스티커 제거제가 없잖아. 그럼 F킬러라면 기가 막히지. F킬러 없니? F킬러 있네. F킬러 하면 기가 막히지 또. 이거 괜히 시작했어. 이거 괜히 시작했어.
탱키퍼레버. 왜 이렇게 액션 영화들 이렇게 많이 나와?
안 되네.
날아가는 느낌이야.
이거 된다, 이거 된다.
EGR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오, 된다.
여러분 F킬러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게 근데 긁어내야 돼. 이게 큼지막한 거는 긁어내고 해야 돼. 봐봐.
자,
아까 전에 보시면은 공기질량계도 같이 따라갔었잖아요. 그리고 배압 센서가 제가 악셀을 밟았을 때 1200, 1200, 1300을 못 넘, 거의 1300, 맥심 1300이었거든.
오우.
확 올라가지, 2400까지.
예.
확 틀리지.
뭐 확 올라가. 어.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데이터 값을 좀 잘 보시고 정비를 하셔야지, 모터 떼고 교환하는 거는 사실 무의미한 정비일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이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이제 경고등이 아마 따로 뜨진 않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안 뜨죠. 안 뜨죠. 그러면 일단은 다 모든 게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이 차는 모든 게 해결이 됐고, 그리고 그 흡기 쪽에 카본이 좀 많아서 그거하고 EGR 쿨러 쪽에 이제 카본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만 좀 클리닝하고 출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코드인데 참 제가 보면은 쉽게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게 사실 이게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노력이라는 것보다는 뭐 해보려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있어야지 고장 코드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Dancing around in my tight dress, looking at myself at the mall, looking their neck. Just look at me, I don't mean to be like that. Everywhere I go, collateral effects. All the boys say I'm a little salty, but they kinda like it when I get a little ballsy. Gotta level up, gotta get naughty. They're about to leave with my last name Halsey.